줄이 어디까지 있는지 가보려고 했는데 너무 추워서 안 되겠습니다. 저는 그냥 바로 들어갈게요. 안에 들어가려면 이 줄을 서서 <laughs> 들어가라고 해가지고 지금 일단 원인은 테러 막 그런 어그로 끄는 애들이 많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 안전검사 때문에 짐검사를 지금 다들 하시느라고 줄을 다시 세워서 뭐 어떻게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안타깝습니다. 진짜 이런 문화를 자기네들끼리 살 깎아먹게 한다는 것 자체가 참 너무 아쉽네요. 와, 사람 진짜, 와, 진짜 엄청 많다. AGF 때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 아, 쉽지 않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코믹월드에서 퍼스트 클래스 티켓을 보내주셔가지고 오늘 오게 된 거거든요. 줄을 서야 된다고 해서 굉장히 당황하긴 했지만 잘 해결했습니다. 이타샤 존도 따로 있고, 야타이 존은 뭐지? 이 야타이 존은 뭘까요? 야타이? 굉장히 재밌는 게 많습니다. 치코코 메이드 카페도 있다. 들어가 볼게요. 와, 들어오자마자 파티야. 와, 젤리, 박카스맛 젤리랑 팜플렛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와, 피크닉도 주네. 오.
받아가세요.
<laughs> 아, 들어오자마자 여기는 그 디저트 페어가 같이 열리고 있어요. 디저트 페어, 우와, 맛있는 게 엄청 많은데 오늘 여기 온 게 아니니까 바로 오타쿠들의 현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해요. 카케구로이는 못 참지. 시음해 볼 수 있나요? 네네.
여기 저희 딸기 라즈베리 퓨레로 만든 딸기 라떼예요.
뭐야? 아, 딸기 라떼래요. 아, 감사합니다. 커피도 먹어볼 수 있나요?
네, 커피도 한번 시음 도와드릴게요.
세개 먼저 한번 도와드릴게요.
딸기 라떼랑 커피 시음 도와.
나는 거예요. 핑이 나이고요.
맛있다.
좀 이따 다시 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코믹월드 부스이고 이제 반대편은 서울 디저트 페어가 항상 같이 하시는 것 같아요. 저번에 왔을 때도 같이 했었는데. 맞아요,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여러분들은 코스프레를 보기 위해 들어오셨겠지만 일단 저는 예쁜 그림이나 캐릭터를 먼저 찾으러 왔기 때문에 그거 먼저 좀 구경을 할게요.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혹시 이거 찍어도 되나요?
당연하죠.
이거 혹시 자체 캐릭터예요?
네, 자체 오리지널 캐릭터고요. 지금 엽서는 프림짱밖에 없습니다. 얘네는 블루아카이브고 해지는 이쪽입니다. 감사하게도 완판된 상태고요.
네. 혹시 이거 회지는 또 따로 판매하시나요?
네네. 네, 통판할 예정입니다.
온라인으로? 아, 예정이시라고?
네네. 행사 끝나고.
아, 네네. 아, 아쉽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오, 아,
네, 여기에 보면 요거 작업을 하셨어요.
아, 진짜요?
네.
아,
이렇게 저희는 캐릭터 한 명씩 컨셉을 잡아서 네, 그림을 그렸고요.
네. 네네네. 아,
이렇게 일러스트들만 모아서 했습니다.
아.
카드는 4장씩 받으실 거예요.
라스트 캠퍼라는 보드게임인 것 같습니다. 텀블벅 보드게임 펀딩률 역대 1위 했대요.
저희 이거 약간 인원 좀 더 많이 하실 시에는
5,000원 현장 할인권. 와, 보드게임이 많이 들어와 있네요. 우맨 콘덴스. 카드게임인가요?
카드 게임입니다.
아, 아.
저희가 올해 초에 이거 발매를 시작해서 스타터부터 처음에 발매를 시작하고 부스터 1탄, 2탄, 3탄이고 내년 2월에 4탄 나올 예정입니다.
<coughs> 네. 오. 아.
재원이랑 같이 하고.
이게 안에 들어가 있는 그 카드인 거죠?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카드.
네.
뭐 카드 봐도 되나요?
네, 보셔도 됩니다.
아, 카드 너무 이쁘다. 아, 여기에 나와 있는 수치로 이제 대결을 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야, 여기 있는 수치를 깎는 게임입니다.
네. 아, 제가 카드 게임 잘 몰라가지고.
네네. 이게 이제 그냥 이 체력을 가지고 시작을 하는 거고, 이제 서로의 뭐 기술들을 이제 발휘하면서 저 체력을 깎아가면서 상대를 죽여가는 게임입니다.
네. 네. 아, 너무 신기하다. 카드 너무 이쁜데? 오. 네, 감사합니다.
지금은 설명하는 단계니까 바로 플레이하기 싫어. 서로의 기술이 4개가 끝나게 되면은 배틀 phase로 이제 오픈해서 격돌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체험을 하고 있어요. 되게 다양한 보드게임들을 체험할 수 있게끔 이렇게 부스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소형선 구역이 있고요. 포탈이 있는 칸으로 바로 이동을
한켠에는 이제 인디게임 부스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야, <laughs> 이게 뭐지 했는데 물품 보관소였네요. 레벨업 못하는 플레이어. 이거 난데? 일루시온. 환상선이 회사 이름이죠? 제작사. 아, 네네네. 캐릭터 굿즈들을 엄청나게 팔고 있어요. 혹시 요건 랜덤으로 들어가 있나요? 아, 이런. 네. <laughs> 와, 이런 것도 만들어놨어? <laughs> 이게 왜 있냐면은 코스 하시는 일반 코스분들이나 뭐 전문 코스분들도 마찬가지지만 트위터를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서로 만난 적은 없지만 그래도 친구를 많이 맺고 있는데, 이런 행사장에 와서 특친을 만나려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약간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아, 나도 특친 만나고 싶다. 와, 그림 너무 이뻐가지고 찾아봤는데 엔초 작가님이시네요. 6만. 와, 너무 이쁘다 이거.
빼고 여기 여기에 뭐가 있구나 하고 알지 않아.
이게 오리지널 캐릭터신 거죠?
네, 다 얘네만 이번에 서코 나온다고 그려놓고 오리지널입니다.
아, <laughs> 이거 두 장 구매할 수 있을까요?
아, 네네. 그러면 4,000원이고요.
네, 이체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스이즈에서 활동하고 있는 코스프레이어 마요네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저는 보컬로이드 카가미네 린의 프로젝트 디바 버전을 코스프레했습니다.
아, 너무 귀여우세요.
아, 감사합니다.
저번에 AGF 때도 지나가다가 봤는데 줄이 너무 길어서 인사를 못 드렸어요.
네. 아, 아이고, 맞습니다. <laughs> 코스프레 하면 저는 호요랜드 때 제가 카치나 코스프레를 했었는데 저 그때 되게 신나게 잘 했었어가지고 그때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이런 아크릴이 7,000원. 와, 이거 너무 이쁜데? 4,000원? 아, 이거 그거구나. 이거 종이죠?
네, 종이에요. 습지예요.
아, 제일복권 같은 거 구매하면은 이런 게 있단 말이죠? 이거는 포토카드 같은 거 같습니다. 아, 너무 이쁜데? 요건 아크릴이에요?
어디 네, 아크릴이에요.
요거. 아, 만져봐도 되나요?
네, 만져보세요.
아, 네.
편하게 보세요. 괜찮아요.
아, 우와, 이거 너무 이쁘다. 오, 양면이야. 오, 요런 건 얼마예요?
이건
가격이 안 써 있어가지고.
18,000원이에요.
아, 18,000원이요? 아, 야광이에요?
네, 약간.
아, 요런 거 제작을 하시는 회사인 거죠?
네.
와, 명함 엄청 두꺼워. 오, 네, 감사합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 클리셰. 여기는 뭐 하는 데냐.
아, 이게 향수 파는 데네요.
저희 섬유향수 브랜드고요.
아,
로판 컨셉, 로판 아시나요?
네.
네, 로판 컨셉이라서 남자분들은 남주 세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로판.
컨셉인데 그래가지고 일 잘하는 차가운 남자 느낌이잖아요. 이런 느낌의 이제 좀 서늘한 겨울에 좋은 향이고요.
향 되게 좋다. 컨셉이 되게 재밌네.
실제로 여기 열어보시면은 또 스토리가 있어요.
네.
저희가 스토리 광인이라서.
아. <laughs>
<laughs> 심지어 엑스트라도 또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러네. 아, 다른 내용이.
그리고 또 얘 같은 경우에 텀블벅에 북두대공의 집무실 쳐보잖아요.
네. 본 것 같은데?
그러면 거기에 또 엄청 긴 스토리가 또 있습니다.
아, 그럼 제가 본 게 책이 아닐 수도 있겠네요. 저는 그니까 이게 향수인데 제가 책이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책이 아니라 이제 컨셉이라서 실제로 디자인도 웹소설 표지처럼 했어요.
아, 와, 신기해. 네, 그러니까요. 너무 재밌네요, 이거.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골라가도 되나요? 아, 네, 감사합니다. 시작하세요. 좋다. 네, 코코. 여기는 우와, 우와, 디테일 장난 아니다. 와, 제가 알던 아트랑은 수준이 다른데. <laughs> 이 조그마한 손톱에다가 캐릭터를 그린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니까.
그 와이프의 에코네 치시면 인스타에 자꾸 나오거든요.
네. 아, 진짜요? 오. 이거 못 떠나겠네. 와. <gasps> 근데 이런 파츠들은 원래 기성품이 없지 않아요?
그래서 수입.
아, 수입해가지고요? 와, 너무 이뻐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제가 할 순 없지만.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니, 뭐야, 이 타샤 미쳤는데? 와, 콜벳이네. 에이, 이 정도는 돼야 성공한 오타쿠라고 할 수 있지. 포르쉐 차는 좋은데 이 타샤로서는 조금 부족한가 봅니다. 사람들이 여기는 사진을 많이 안 찍네. 안 돼요, 안 돼. 다 덮어야지. 여기 다 덮어야지. <laughs> 그렇지, 이거지. 와, 미쳤다. 와, 아, 이게 또 현금 넣지 말라고 또 요것만 넣으래요. 오, 애니띵 잘 되게 해주세요. 여기는 코스프레 하신 분들 이제 무대를 하고 있거든요. 요거 뭐라 하더라? 매번 서코 올 때마다 이제 이런 걸 또 볼거리가 있습니다. 굉장히 준비를 엄청 잘 해오시는 거거든요. 코스프레 의상부터 시작해서 공연 퀄리티까지 굉장히 잘 준비해 옵니다. 야타이존이 뭔지 궁금했는데 한번 와봤습니다. 만화 그리기 대회. <laughs> 와, 부럽다, 이런 능력. 와, 이거 엄청난 고수의 포스가. 와, 야타이존, 이야, 미쳤네 여기. 우와. 족발까지. 와, 여기 진짜 먹을 거 엄청 많습니다. 확실히 솔직히 얘기하면 AGF 때보다 훨씬 음식 퀄리티나 종류나 가격이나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와, 진짜 대단하다. 여기 키라키라 스튜디오는 코스프레랑 뭐 이런 여러 가지 촬영하기로 유명한 스튜디오이거든요. 안에 실제 방이, 스튜디오가 이렇게 꾸며져 있어요. 요거를 부스에다가 어필할 수 있도록 꾸며 놓으신 것 같습니다. 그림이 너무 이쁘다.
서코는 행사장 안쪽뿐만 아니라 바깥 복도에서도 많은 일들이 이루어지거든요. 코스분들이 이제 안으로 들어가기보다는 밖에서 서로 사진을 찍고 서로 좋아하는 캐릭터들을 찾으러 다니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복도 쪽에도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있고요. 많은 코스분들이 사진을 찍기 위해서 서 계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사실 행사 부스 안쪽보다 <laughs> 요 밖에가 더 이 세계가 아닐까. 와, 이 엄청난 줄 보이시나요? 요 코스어분이랑 사진 찍으려고 줄 서 있는 것 같은데 이 끝에는 누가 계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진짜네. 엄청 길다. 줄이 엄청 길어요. 이거는 기다렸다가 찍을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끼면 대형 사고다. 네, 여기 2층은 약간 일반인 코스프레 하시는 분들이 주로 많이 올라가셔서 막 이것저것 화장도 하고 쉬기도 하고 막 이런 공간이거든요. 사람이 엄청 많기 때문에 촬영은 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와, 아직도 지금 입장 대기줄이 엄청 기네요. 이번에 이렇게 바리게이트를 많이 쳐놓으셨는데 이게 하필 중간에 이렇게 쳐놔가지고 이거 넘어다니지 말라고 하는데 그러면 사람들 통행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놔야지. 와, 엄청 춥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킨텍스에 와서 덕질을 하는 이유가 있겠죠. 혹시 서울 코믹월드는 코믹월드만의 색깔이 상당히 짙어서 오시는 분들은 계속 오시는 것 같습니다. 일반인 코스어분들은 인터뷰를 하는 것도 그렇고 이제 영상 촬영에 대해서 민감하시기 때문에 코스어분들 인터뷰는 신뢰가 될 수 있어서 많이 진행을 하진 않았고요. 허락하시는 분들 영상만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코스프레를 보러 오신 분들에게는 조금 아쉬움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오타쿠 분들이 현장을 찾아오신 만큼 오타쿠 분들의 열정은 정말 저 역시도 마찬가지겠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